플라이토 우드 무선 충전 데이트 LED 시즌2 탁상시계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는 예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LED 화면이 선명하고 밝기 조절이 가능해 밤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알람 기능도 있어 실용적입니다. 코드 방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각종 정보가 잘 보이고 작은 사이즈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무선 충전 기능은 옵션으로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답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며 가성비 또한 훌륭하니 주부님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무아스 선라이즈 15W 무선 충전 스피커 무드등 탁상시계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다양한 기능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 탁상에 두기 딱 좋은 아이템이죠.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특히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 감상도 가능하답니다. 음질은 기대 이상은 아니지만 일상에서 사용하는 데 충분합니다. 무드등의 밝기 조절도 마음에 들고 알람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제품 사용 시 간편한 조작 방법과 친절한 설명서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만날 수 있는 멀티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드는 제품입니다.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여러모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스마베트 휴대폰 무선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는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한국어 설명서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무드등 기능은 은은한 조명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알람 설정 기능이 있어 아침에 일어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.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을 들을 때 음질도 적당히 좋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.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여러가지 기능을 하나로 모아놓은 이 제품은 주방이나 거실 등 다양한 곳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 더욱 추천드립니다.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을 만날 수 있다니 정말 행운이에요.